KBS 대전 생생뉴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금요일 KBS 대전 생생뉴스 박지은입니다. 8월 중순쯤 처서가 다가오면 마법처럼 선선한 바람이 불어온다고 해서 붙여진 처서의 마법. 올해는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법 대신 처서의 심술을 부리며 무더위 기세를 끌어올리고 있는데요. 처서를 하루 앞둔 오늘 대전과 세종, 충남에 폭염특보 내려진 가운데 대전과 아산, 보령 등에서는 밤사이 열대야도 이어졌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대전과 세종 35도, 홍성 34도 등 33도에서 35도로 무덥겠고 주말까지 체감온도는 35도 안팎으로 올라 온열 질환에 노출되지 않도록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일라디오와 유튜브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KBS 대전 생생뉴스 시작합니다. 생생한 지역 뉴스를 전달하는 뉴스 브리핑 순서입니다. KBS 대전 보도국 김예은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신속 예타 대상 사업에 선정되고도 1년 넘게 결론이 나지 않았던 아산 경찰병원 건립, 드디어 정부 지원 문턱을 넘었다고요?
네, 아산 경찰병원 건립 사업이 1년여 만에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습니다. 예타 과정에서 전체 사업비가 대폭 줄며 당초 550병상이던 규모가 300병상으로 절반 가까이 줄었지만 소아과와 산부인과 등 종합병원급 진료 과목 24개와 6개 전문센터는 원안대로 유지됐습니다.
네.
무엇보다 지역 주민도 이용할 수 있어서 지역 완결형 의료체계 구축에 기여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예타 통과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아산시는 당장 설계비 확보에 매진할 계획입니다.
네, 제2경찰학교 유치에도 이 시너지 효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아산 경찰병원 건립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제2경찰학교 유치도 탄력을 받을 걸로 보입니다. 현재 아산과 예산, 전북 남원이 후보지로 올라 있는데 충남도는 경찰병원 등 시설 집적화와 이에 따른 비용 절감, 접근성 등을 강조하며 충남의 강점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경찰병원 건립이 궤도에 오르고 제2경찰학교 유치도 임박해지면서 경찰시설 집적화에 대한 지역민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알아볼까요? 20억 원이나 들여 항구에 새로 만든 여객터미널 문도 열지 못한 채 3년째 방치되고 있다고요?
홍성 남당항은 서해안의 대표 휴양지로 뜨고 있는 곳입니다. 항구 중앙에는 새로 지은 여객터미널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출입문이 굳게 잠겨 있고 곳곳에는 거미줄과 녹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잡풀이 잔뜩 난 건물 옆으로 어디서 왔는지 모를 간판과 공사 안내 표지판도 나뒹굴었는데요. 홍성군의 요구로 대산해양수산청이 국비 19억 원을 들여 3년 전 완공했지만 단 한 번도 운영되지 않았습니다. 터미널과 연결된 선착장에 배를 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선착장 주변엔 펄이 잔뜩 쌓여 수심이 매우 얕고 만조시에도 소형 어선 외에는 접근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완공 이듬해 준설을 시도했지만 30년이 넘은 선착장 붕괴 우려로 중단됐습니다.
네, 선착장인데 배를 댈 수 없다. 이에 대해서 홍성군 입장 뭡니까?
홍성군은 기존 선착장을 부순 뒤 터미널 앞까지 준설해줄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예산만 70억 원인데 공사도 최소 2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해양수산청은 홍성군이 우선 터미널을 인수한 뒤 추가 사업이 진행될 때까지 다른 용도로 활용할 걸 요구하지만 홍성군은 거부하고 있습니다. 두 기관의 책임 공방 속에 관광객과 주민들은 1km 떨어진 간이 선착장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19억 원을 들여서 선착장을 지었는데 이 준설하는데 또 70억 원이 추가로 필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네.
네, 이렇게 배를 정박할 수 없는 곳에 왜 여객터미널이 지어졌는지 이 장소 선정이 궁금하네요.
우선 남당항 여객터미널의 위치를 정한 건 홍성군입니다. 준설 없이는 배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었지만 2020년 해양수산청에 여러 차례 터미널 신축을 요청했습니다. 신축에 나선 항만청도 여객선 접근 가능성을 면밀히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취재진이 여객터미널 설계 용역 보고서를 입수해 살펴봤습니다. 남당항 주변 지형은 물론 연간 태풍과 바람 등의 기상 조건, 조류까지 기재했지만 주변 수심이나 준설 필요성, 준설 시 선착장의 구조 안정성에 대한 분석은 없었습니다. 여객터미널 운영의 가장 중요한 조건을 검토하지 않은 셈입니다.
네, 해양수산청의 입장은 뭡니까?
네, 수산청은 배가 들어올 환경 조성은 추후 준설을 통해 해결될 걸로 판단했지만 안전 문제 등이 불거져 계획대로 추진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터미널 신축으로 관광이 활성화될 걸 기대했던 주변 상인들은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국비 19억 원이 투입된 사업이 위치 선정과 설계 검토부터 졸속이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네, 다음 소식 알아보죠. 한화이글스가 장애인석을 특별석으로 전용해 판매하다 적발된 바 있는데요. 이 한화 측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장애인 단체와 면담을 진행했다고요?
네, 한화이글스가 장애인석을 특별석으로 전용해 거둔 부당 이익을 장애인석 개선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대전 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지난 19일 한화이글스 박종태 대표 등 실무 책임자와 면담한 결과 한화 측이 장애인석 84석을 특별석으로 전용해 2억 4천만 원가량의 이익을 얻은 걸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한화 측이 장애인 차별철폐연대에 사죄 의사를 표하고 장애인석 시야 확보와 동반자석 설치, 경사로 마련 등 내년 시즌 개막 전까지 부당이익금 이상의 시설 투자를 약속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네. 얼마 전 대전 도심에서 만취운전을 한 40대가 경찰에 붙잡혔는데 음주운전으로 처벌받았던 재범자였다고요?
네, 지난달 대전 도심에서 한 승용차가 정지 신호도 무시한 채 난폭운전을 했습니다. 택시와 순찰차를 피해 달아난 건데요. 쫓아오던 택시에 가로막혀서야 겨우 멈춰섰습니다. 이 승용차 운전자는 혈중 알코올 농도 0.132% 만취 상태였습니다. 이전에도 음주운전으로 두 차례나 처벌받았습니다. 지난 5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경찰 지구대에 주차한 뒤 차에서 내린 한 남성이 경찰관을 발견하고 당황한 나머지 다시 차를 몰고 달아나려다 제지당했습니다. 술을 마신 뒤 2차 술자리에 가려다 음식점으로 착각하고 지구대에 주차한 건데 역시 음주운전 전력이 있었습니다.
네, 윤창호법이 시행되고 있는데 음주운전 재범률 매우 높은 상황이라고요?
네, 이처럼 음주운전 재범률은 지난해에만 43.1%로 해마다 40%를 웃돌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처벌을 강화하는 윤창호법이 시행된 지 6년이 지났지만 음주운전 재범률은 여전히 줄지 않고 있는 건데요. 5년 안에 음주운전으로 두 차례 적발되면 차량의 음주운전 방지 장치를 강제 부착하는 제도가 도입됐지만 첫 적용 사례는 내년 10월 이후에나 나옵니다. 이 때문에 음주운전으로 운전면허가 취소되면 다시 면허를 취득할 수 없도록 제재를 강화하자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무면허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낸 20대 징역형이 선고됐네요.
무면허로 운전하다 사고를 내 택시기사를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20대 A씨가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대전지법 천안지원 형사 4단독은 지난 5월 아산시 탕정면의 한 왕복 6차선 도로에서 무면허로 과속운전을 하다 중앙분리대를 들이받는 사고를 내 맞은편에서 주행하던 택시기사를 숨지게 한 혐의로 기소된 20살 A씨에게 징역 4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A씨가 면허를 취득한 적 없는 상태에서 제한 속도를 초과해 운전하다 사고를 냈고 피해 회복이 이뤄지지 않고 유족에게 용서받지 못한 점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무면허와 음주운전, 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행위죠. 이 제재와 처벌 강화하자는 목소리 때문에 힘이 실릴 것 같습니다.
네.
뉴스브리핑 김예은 기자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생생정보입니다. 이재명 정부 국정과제에 2차 공공기관 이전이 포함됨에 따라 충남도가 공공기관 유치를 본격 추진합니다. 중점 유치 대상 기관은 44곳으로 기후환경 분야에서 한국환경공단과 한국탄소중립진흥원, 문화체육 분야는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과 한국문화관광연구원, 경제 분야 한국투자공사 등입니다. 또 2차 이전 대상 기관 확대 가능성에 대비해 공공기관 자회사 등을 전수조사해 유치 가능 기관 발굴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대전시는 다음 달 13일부터 27일까지 대학 수학능력시험과 관련된 학부모 진학 아카데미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대전시 교육청 대입지원단 소속 현직 교사의 1대1 대입 상담을 비롯해 한국교육방송공사 대표 강사를 초빙해 입시제도 변화와 수능 출제 경향을 소개하는 설명회로 진행됩니다. 신청은 오는 25일부터 대전 학부모 진학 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으며 자치구별로 선착순 모집합니다. 경북 청도군에서 발생한 열차 사상사고와 관련해 한문희 코레일 사장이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코레일은 한문희 사장이 무거운 책임을 통감한다며 사고 현장에서 사의를 표한 것으로 전했습니다. 한 사장은 윤석열 정부 때인 2023년 7월 코레일 사장으로 취임했으며 아직 임기가 1년 남은 상태입니다. 지난 19일 경북 청도에서는 선로 근설 작업을 위해 이동 중이던 근로자 7명이 열차에 치여 2명이 숨지고 5명이 중경상을 입는 사고가 났습니다. 지금까지 생생정보였습니다.
같은 뉴스, 다른 시선. KBS 대전 생생뉴스가 여러분의 아침을 함께합니다.
일본 관동 지역에 소재한 충남 관련 문화유산 얼마나 될까요? 해외에 있는 우리 지역 문화유산 발굴의 마중물이 될 국외 소재 충남 문화유산 조사 보고서가 발간됐습니다. 오늘 생생 인터뷰 이현상 충남 역사문화연구원 교류협력부장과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이현상이라고 합니다.
네. 예, 이번에 국외 반출 충남문화유산 보고서를 펴내셨습니다. 이 어떤 계기로 조사가 시작됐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연구원에서는 2021년부터 국외소재 충남문화유산 환수추진단을 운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예, 당시에는 이제 코로나 여파로 국외 출장도 이제 가기 어렵고 예산이나 인력도 좀 부족한 상황이었는데, 작년부터 좀 안정적으로 그런 부분이 확보가 돼서 이제 국외 소재 충남문화유산 환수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국외 산재되어 있는 충남문화유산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조사가 돼야 뭐 환수도 활용이든 좀 진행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현지 조사를 좀 진행해서 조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군요. 뭐 이전에도 좀 비슷한 조사가 있었습니까?
예, 2005년에 이제 국립문화재연구소에서 도쿄 국립박물관 유물을 좀 조사한 적이 있습니다.
예.
이제 그때는 이제 오구라 컬렉션만 그 조사를 한 것이기 때문에 당시 보고서에는 뭐 충남 문화유산이 몇 점 되질 않습니다.
네.
예, 그러나 이제 저희는 이번에 도쿄 국립박물관에 소장된 충남 문화유산 전체를 이제 전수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보고서 한 권으로 전체를 파악할 수 있는 결과물이 발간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구체적으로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도쿄 국립박물관에 소장된 충남문화유산은 이제 114건 136점을 저희가 좀 확인을 했고요. 일제강점기 이제 조선고적조사위원으로 공주 부여지역을 발굴한 세키노 다다시의 이제 당시 기록을 확인을 해서 현재 유적에서 좀 알기 어려운 발굴 초기의 이제 기록을 저희가 확보를 하고 국내적으로 알릴 수 있는 계기를 좀 마련한 점에 있어서 좀 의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 당시에 공주 부여 지역을 발굴한 세키노 다다시의 기록을 지금 확인을 하셨다. 이 부분이 그럼 가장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예, 도쿄 국립박물관 그 충남문화유산 전체를 전수조사한 부분도 그렇고, 그게 이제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예.
예, 그 다음으로 이제 세키노 다다시 이제 기록을 저희가 좀 조사를 한 게 좀 의미가 있다. 예, 이런 말씀입니다.
네, 그렇다면 좀 확인해 보셨더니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또 알려주시죠.
도쿄 국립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유물들은 이제 대부분 고고 유물에 좀 해당되는 것들이고요. 이제 신석기와 이제 청동기, 백제, 고려시대 이르기까지 시기적으로도 좀 다양하고, 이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이제 청동시대하고 백제 유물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그중에서도 충남문화유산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사례가 있었을까요?
네, 이게 잘 알려지지 않은 듯한데, 이 우리 금강유역 일대 이제 청동기 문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대한민국 전체에서도 가장 발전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그래서 도쿄 국립박물관의 이제 기증 및 매각자들이 주로 이제 부여 지역과 연관된 경우가 많아서 여기서 출토된 이제 청동기, 그리고 백제 사비 시기에 이제 건축문화를 대표하는 이제 전돌, 그리고 백제 와당, 이런 부분들이 이제 가장 많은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전돌과 와당이라 하면 건축물에 사용되는 그 기와와 이제 받침돌 이 부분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예, 우리에게 친숙한 유물들도 있더라고요.
예.
이 공주에서 나온 반가사유상 그리고 백제 연화문 이 수막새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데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시죠.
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이게 공주출토 반가사유상은 백제의 이제 전통적인 멋이 통일신라기까지 이어진 것으로 이제 평가가 되는 좀 걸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번 조사 과정에서 이 유물에 대한 이제 저희가 복제를 허가도 받았고, 이제 도쿄 박물관 측에서는 자체적으로 3D 스캔 데이터를 제작을 해서 저희에게 무상으로 이제 제공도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쯤에는 이제 도에서 좀 예산을 확보해서 정밀 복제가 가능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네.
또한 이제 이게 백제 사비시기 건축의 아름다움을 잘 보여주는 연화문 수막새 이런 것들이 좀 조사가 많이 됐는데, 이제 상당 부분이 이제 완형에 이제 가깝습니다. 그래서 기와복원 연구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저희가 좀 친숙한데 이제 뭐 반가사유상이나 연화문 수막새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발굴이 여러 차례 된 바 있는데 기존 것들과 좀 차이점이 있었다면 어떤 점들이 좀 있었는지도 궁금한데요.
예. 아, 예. 기존에는 이제 좀 파손돼 있는 부분들이 대부분 현재 이제 우리 근래 이제 발굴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한 것들은 파손된 것들이 많고, 여기는 이제 지금 완형에 이제 가까운 것들이 좀 많은 상황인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뭐 반가사유상도 지금 자료가 사실 이제 기존에 2005년도에도 한번 조사가 되긴 했지만, 이게 뭐 그 사진 한 장이 이제 실려 있는 정도고, 예, 그리고 이제 전시실에 전시가 돼 있지만 이제 유물이 좀 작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뭐 볼 수 있는 그런 자세히 관찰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뭐 없었다.
예. 아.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복제 허가를 받으면서 이제 자세한 사진, 3D 스캔 데이터 이런 것들을 좀 확보를 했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향후에 좀 복제도 하고 일반의 이제 학계에도 좀 자료를 좀 이렇게 제공을 하고 하면 훨씬 더 이제 좀 세밀한 좀 연구가 좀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또 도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귀중한 유물들이 어떻게 일본으로 건너갔는지 이 부분도 궁금합니다.
아, 대부분 이게 이제 일제강점기 그 도쿄 국립박물관의 이제 전신인 일본 황실이 이제 운영했던 제실박물관에 이제 기증하고 이제 매각된 것들인데, 여기 이제 기증하고 매각한 사람을 이제 저희가 찾아보니까 총 6명이 이제 조사가 됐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우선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서기준이라는 인물이 있고요.
네.
예, 이 사람은 이제 유일한 한국인입니다. 이제 부여 출신이고, 그래서 일본으로 넘어가서 메이지대를 졸업하고 메이지대학 도서관에 이제 사서를 좀 했었고, 이제 석검 한 점을 이제 기증했다 돼 있는데 이게 그 번호가 이 고유 번호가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부여가 된 고유 번호입니다.
음. 네. 네.
이제 그 기증이 될 때.
음.
그러니까 이제 TJ751이 이제 이게 석검 기증 번호고, 동호라고 해서 이게 우리 그 사리함, 사리외함 같이 아주 잘 만들어진 청동제 이제 호가 있습니다.
음. 어.
병이 있는데 이 병이 이제 바로 옆에 번호가 붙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동호 한 점을 이제 그 거기서 구입했다고 돼 있는데 누구로부터 구입했다는 내용은 없어서 이게 아마 서기준이 이제 그 매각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저희가 좀 추정을 좀 해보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도미나가 고타로라고 이제 일제 강점기에 이제 부여 나산리에 이제 자택이 있었습니다.
예. 예, 부여에서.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임업으로 이제 그 성공을 한 사람이에요.
네.
이제 충남에.
그러니까 산림을 벌목해가지고 파는 판매업을 하셨던 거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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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제시대 때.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지금 이 동경국립박물관에 기증한 이런 그 수량이 가장 많거든요. 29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남 것만. 예, 지금 이제, 예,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충남 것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충남 것만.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분이 아무래도 본인이 이제 업무, 그러니까 일 과정에서 이제 산림 벌목 등을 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 이제 부여 지역을 벌목하다 보면 야산에 그 유적들이 이제 많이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그런 유물들을 발견해서 반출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좀 예, 보여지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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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이제 가루베 지원이라고 있습니다. 아마 예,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당시에 이제 공주 고등보통학교 이제 교사로 재직을 하면서 이제 주로 송산리 고분군 도굴을 이 사람이 이제 대부분 했습니다.
예. 음.
이제 일본 최대 이제 도굴꾼으로도 좀 알려져 있고, 그래서 이후에 이 사람이 이제 강경으로 이제 이사를 해서 군산에서 이제 일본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이제 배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군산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 유물을 일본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 이제 반출을 해 나갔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
예, 그래서 가루베 지원 유물이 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야지마 교스케라는 이제 인물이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동경국립박물관의 이제 감사관, 그러니까 당시에 이제 제실박물관의 감사관으로 이제 근무를 했던 사람이고, 이제 내부 인물이죠.
예. 음. 네.
이 사람이 이제 한 두 점을 이제 예, 기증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케노베 쿄쿠쇼라고, 이제 사케노베라는 이제 그 성은 이제 주로 이제 무사 집안인데, 이 사람이 이제 스님을 했어요, 스님.
네. 어.
그래서 이제 부여에 이제 포교 활동을 왔습니다.
예.
예, 여기서 이제 유물 취득을 또 이제 한 12점 정도 했어요.
어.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박물관으로 좀 넘어가게 됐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제 이제 오구라 다케노스케라고 이제 아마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오구라 컬렉션을 이제 형성한 이제 인물인데, 이 사람이 이제 대구 전기회사 이제 사장으로 이제 있었고, 이후에 이제 각 지역에 이제 전기회사를 인수합병을 이제 계속 하게 됩니다.
예. 네.
예, 전기회사가 이제 돈을 잘 벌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조선의 전기왕으로 이 사람이 불렸어요.
예.
그래서 전기사업으로 이제 성공하면서 이제 재력가로 성장을 하게 됐고, 이제 각종 도굴 유물들을 이제 사적으로 이제 이 유물을 수집을 하면서 오구라 컬렉션이 이제 형성이 된 것이고, 그래서 이제 5분의 1 정도는 이 사람의 수집한 전체 유물에서 5분의 1 정도는 동경국립박물관에 있고, 6분의 1 정도는 이제 국립대구박물관하고 경주박물관에 이제 있는데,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이제 아직은 이제 행방을 지금 모르는 것으로 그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박물관 내부 관계자인 이제 야지마 교스케를 제외하면은 이제 대부분 일본 황실이 운영하는 박물관에 이제 기증과 매각을 동시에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황실에 기증을 해서 이제 일본 내부에서의 어떤 명예를 이런 걸 쌓고 이제 매각을 통해서 이제 실리를 챙기는 이런 이제 방향으로 이제 거래가 이루어졌다고 이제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요약을 좀 해보면 결국에는 우리 지역에 있었던 우리 문화재를 일제강점기 시대에 들어와서 어떤 경위를 통해서 일본에 전달을 한 것은 이제 분명해 보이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이분들이 본인의 명예와 그리고 실리를 위해서 이것을 거래했을 가능성이 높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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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문화재니까 이걸 당연히 우리가 가져와야 할 텐데 이런 작업들, 그러니까 얼만큼 일본으로 건너갔는지를 명확히 파악해야 나중에 환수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에 첫 발을 뗐다 이런 의미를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일본 현지에서 그렇다면 이 유물들 좀 어떻게 보관되고 있었던가요?
예. 아, 일본 현지에서 지금 동경국립박물관은 이제 지금 동양관이라고 이제 별도의 이제 건물이 있는데요.
예.
거기 이제 한국실이 이제 따로 이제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공주출토 반가사유상하고 이제 청동시대 일부 유물이 이제 상설 전시가 돼 있고, 대부분은 이제 수장고에 이제 보관 중이기 때문에 일반인 접근이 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에 조사하지 못한 내용을 알지 못하고 있는 이런 유물들도 많이 수장고에 보관돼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나요? 아니면 기존에 공개가 많이 되어 있습니까?
아, 충남 거는 이제 저희가 이번에 다 조사를 해왔고요.
아.
아마도 이제 타 지역 거, 예, 그런 것들은 이제 더 많이 있겠죠.
예.
당연히.
그렇군요.
예, 지금 충남 것만 봐도 지금 이제 136점이나 저희가 조사를 해왔으니까.
그러네요.
예, 2005년도에 이제 조사한 거는 이제 오구라 컬렉션만 이제 조사를 해서 도록으로 따로 별도로 낸 것이니까, 예, 한국 에서 전체가 반출된 양은 훨씬 많겠죠.
네. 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전체가 반출된 양이 얼마가 되는지도 정확히 모른다.
예.
이 부분.
그렇죠.
저희가 그 부분을 좀 주목해서 이 얼만큼 있는지 그리고 우리 유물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도 좀 확인이 좀 필요하지 않은가 싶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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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소장처의 협조가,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 가능한 일입니다.
네. 그렇죠. 어떻게 좀 협의를 하셨어요?
예, 그럼,
사실 이 협의하는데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그 현지에 동경국립박물관 관계자들하고 좀 관계가 좋은 일본 현지의 연구자를 좀 섭외를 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부지가조라고 하는 선생님이신데 연세가 좀 많으시고요.
예. 네.
70대시고. 그래서 이제 그분 도움을 저희가 좀 많이 받아서, 예, 일본의 좀 그 동경국립박물관의 그런 그 리스트를 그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하고, 예, 열람하는 이제 이런 과정 속에서 그분이 이제 역할을 많이 해주셨죠.
네, 그러셨군요. 그리고 또 특히 이번 조사에서 아까 초기에 말씀하셨던 이 세키노 다다시의 야장, 그 발굴 현장 일지라고 하는데요. 이 부분도 좀 어떤 자료인지 말씀해 주시죠.
예. 아, 이게 이제 세키노 다다시는 일본 이제 근대 건축가이고 도쿄 제국대학 이제 교수로 이제 1910년도 이제 조선 총독부에 의해 이제 위촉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평양, 경주, 부여 이 지역 등을 이제 발굴을 주도한 인물이고, 이제 조선 고조
예. 정리를 좀 해주시죠. 예, 남 시간이 부족해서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키노 다다시 기록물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23건만 이제 저희가 충남 자료가 확인이 돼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자료를 정리를 해서 보고서에 실어 놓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앞으로도 이제 조사와 환수 노력까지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현상 충남 역사문화연구원 교류협력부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KBS 대전 생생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